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여러분, 인천인데요. 지금 제가 오늘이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마크 영어 뭐야? 이거, 이거 영어야? 뭐야? 신기하다. 캡처해야지. 캡처. 짠! 어, 지금 렉이 조금 걸린 상태인데 오늘 새로운 월드를 형제맵에서 만들 건데요. 소리를 켜고 오늘은 언더테일 노래를 아니 그냥 노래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한번 탄지기로 좀 만들어 볼까요? 레버랑 버튼으로, 버튼으로. 어, 일단 소리를, 아, 언더테일 아니면 관짝으로 만들 생각이거든요. 일단, 제가 만, 제가 옛날에 한, 막 그 처음 갈 때, 그냥 소리 불러고 막, 띵띵, 띠르르 띵 하고 놀았는데, 여기 어디야? 뭐야? 말. 야, 말 어디 갔어? 내, 얘, 내 말. 내 말. 아, 아, 아. 내가 어디서 그, 일단 어떤 사람이 나갔냐? 아이, 에라이. 에이, 몰라. 말, 말은 아니고. 일단은 언더테일 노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서 평화로움이 됩니다. 이 소리는 조금 이, 위험 호성은 없습니다. 그냥 좋은 노래고요. 이 노래 싫다는 사람들은 지금 안 보셔도 됩니다. 노래가 조금 시끄러우니 소리는 조금 작게 해주셔도 됩니다. 일단 할게요. 일단 우리 여기 일단 여기 일단 다 아이템 집어넣고 일단은 상자에다 놓을게요. 든든 뚜르란든든 든든든든든든. 아, 아 혹시 그 이걸 여덟 개로 나눈 법을 제가 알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계속 합쳐주세요. 이제 여기부터 이걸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 잘못 부쉈다. 아, 이거 안 돼. 아, 기억났다. 이걸 부시고 짜란 해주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여기서 이거 부숴주면 되니까 여기서 이걸 이거, 오, 네, 됐어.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됩니다. 그럼 무한상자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계속하면 어, 상자 계속하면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버그 아닙니다. 참고로요. 버그 아닙니다. 막 처음, 처음, 처음부터는 그냥 기본이에요. 버튼 일단 챙기고. 처음에 그냥 기본이죠, 전. 전 마크 한지 한 이 년이 넘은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 년 동안은 안 했죠. 이 년은, 이 년 넘게 깔았는데요. 에헤. 에헤. 어허. 나는 먼저 소리블록부터 칠게요. Redstone 탐지기도 필요합니다. 약간 아무, 양털. 좋아하는 색깔 양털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크 색깔이 원래 기본이 마크, 어, 제 여친 색깔로 할게요, 옛날. 어, 걔가 맨날 한 색만 거의 다 입고, 입고 왔거든요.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건축물 하얀색 그냥 콘크리트 깔게요. 흰이라고 써야 되냐? 흰색 콘크리트? 아, 예, 맞네. 흰색 콘크리트. 그 다음에 검은색. 음, 일단 여기서 그 다음에 파란색. 그냥 샌즈. 그냥 색깔만 만들게요. 색깔. 그냥 샌즈 좀 멀리 가서 만들게요. 끄시고. 나 화살표부터 만들게요. 둔둔두 뚜루루 둔둔둔둔 둔둔둔둔 뚜루루 뚜루루루루 둔둔둔둔. 이쪽으로 가는 뜻으로, 에, 믿어, 이거. 됐어. 이쪽으로 가라는 뜻으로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는 뜻 페이크. 이쪽으로 가라는 뜻으로 이렇게 딱. 딱 완벽하게. 소리렁을 만들기 위해 여기다가 두 칸씩 비워, 두 칸 비워놓고 그 두 칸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흰색 딴딴딴딴 따라 아빠 따따따라 따따 뚜르르 둔둔둔둔 뚜르둔둔둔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참고로 이거 옆에다 소환하는 겁니다. 성공이가 옆에다 소환하시면 돼요. 어, 깜빡할 뻔했네. 어, 한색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하다가 하나, 둘, 그 다음에 둘, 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딱 여기다 한 번 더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뚠뚠 뚜루루 뚠, 그 다음에 redstone 설치해 주시고, 아, 클랩번 해주고요. 이제 여기서 한번 먼저 실험부터 해볼게요. 이따가 알았죠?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세모가 근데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그냥 버튼을 어디다 달아주시냐? 여섯 번 쳐주시고요. 근데 여기다 세 번이요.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여섯, 여기다 띵 이런 소리가 나는데 방금 뭔 소리였지? 아, 맞다. 아, 맞다. 샌즈 이거 없지? 아, 세모가 이거 기억나. 양털이, 양털도 필요하고, 세모가 이런 것도 필요했네요. 이렇게. 계단은 필요가 없었는데, 옛날에 그냥 이렇게 챙길게요. 나, 나 한 판도 왜 끝냈냐? 참나무 울타리. 여기는 그냥 일로. 여기는 석재벽돌. 그러니까 언더테일 우리가 그냥 반짝으로 해놨던 것 같은데, 옛날에. 여긴 정상이고, 여기 우리가. 아이고. 네, 그냥 다 이렇게 망했고요. 어, 옛날에 뭘로 만들었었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냥 여기서? 아, 기억났다. 짠, 뚜루두, 든든두루두, 든든두. 검정색 양털. 콘크리트인가? 볼게요. 일단 소리부터 들어볼게요. 이거 연습하는, 하, 엄청 힘들어요. 연습하는데. 짠, 아, 도대체 뭐야? 검정색 뭐였는데 기억이 너무. 검정색 가루인가? 가루에 들어가질 않았는데. 어, 두 개 날랐다. 일, 이, 삼, 사로 하겠습니다. 오, 재밌는 알았다. 든든 뚜루라빠팝 든든드르 든든 든든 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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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띄우고. 몇 번을 띄는 거야 도대체? 됐어. 이제 여기서 무한 무한 복귀 만들게요. 하나, 둘, 두, 두 개를 여기 두 개 하고 두 번 탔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세 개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다 두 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너무 빠른가? 쉴 틈이 없어요. 막히겠는데? 이거 막힐 것 같거든요. 막힌다. 이거 막힌다. 이거 막혔다. 어, 이게 안 막혀?
정상으로 막혀야 되는데요? 좋은 건가? 아, 맞다. 여기 맞다. 여기 하나 더. 이 전산이거든요. 정산. 근데 이거 아닌데. 검은색? 그냥 노래 뭐야, 이거. 나 그냥 샌즈 건축이나 만들래. 요. 샌즈, 샌즈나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뜬, 뚜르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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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빠빠빠빠, 따라라라라라, 따따따라따따, 뜬, 뚜르, 일단 대부분만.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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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 샌즈 대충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일단 여기서 방패 벗을게요. 불편해요. 빨리 할게요. 여기서 대충 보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깎아줄게요.
이어서 건축할게요. 대충. 아, 알람. 어, 여러분? 그냥 대충 이 정도 만들면 되겠다. 야, 샌즈 옷부터 여기 만들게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이 정도면 되겠죠? 아따, 참고로 화면 흐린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저는 공포 유튜브는 없습니다. 참고로요. 저는 공포 같은 거 안 드시고요. 공포를 <clears throat> 우리, 우리 유튜브에선 공포 같은 걸 안 느낍니다. 공포 유튜브는 안 들어요, 잘. 아, 틀 리가 없어요. 참고로. 뭐, 무서운 이야기 잘 안 하죠. 하긴 하겠죠? 구독자가 적어, 적으면 무서운 이야기도 이제 끝낼 거예요. 이제 샌즈 팔 이렇게 만들고, 저거 왜 안 끝냐? 근데 여기도 끊어버릴까? 우리 잠깐 좀 실례.